다음 수중 삼의 배수를 골라라. 삼의 배수니까 삼 단 구구죠. 그죠? 삼 단 구구. 삼 단 구구. 곱셈 구구에서 삼 단. 그러니까 이건 삼, 오, 십오 아니고 삼, 칠에 이십일. 또, 어, 이건 삼으로 나눠지잖아요. 구구단 다음에 삼십구로 나눠보면 삼, 일은 삼, 또 삼, 삼은 구. 그죠? 그래서 이것도 되고, 여기도 되네요. 육십도 삼으로 나눠지네. 여기도 된다, 야. 오십사 해볼까? 자, 삼 하면 삼, 일은 삼, 이십사니까 삼, 팔에 이십사 이렇게 되죠. 그죠? 자, 사십일은 안 되네요. 그래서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 이렇게 되네. 그리고 삼의 배수인지 어떻게 더 빨리 아는 거냐면 더 확실하게 아는 방법을 설명해 볼게요. 봐봐. 그래서 삼의 배수는, 응? 자, 숫자들을, 숫자들을 다 더해서 합해서 숫자들의 합. 그럼 조금 간단해서 풀어서 쓸게. 숫자들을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어 진다. 이게 특징이야. 무슨 말이냐면 이거 봐. 얘네 일하고 요거는 일 더하기 육 해봐 칠이죠. 칠은 삼으로 안 나눠지잖아요. 이십일은 이 더하기 일 해봐. 이거 삼, 삼이잖아. 삼으로 나눠지잖아. 그러니까 이거 맞잖아. 이거는 삼 더하기 구, 십이잖아요. 되잖아요. 이것도 오 더하기 사, 이거 구잖아요. 그죠? 구니까 삼으로 나눠지잖아. 육은 육 더하기 영은 육이잖아요. 육은 삼으로 나눠지죠? 그래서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알아두면 아주 좋겠죠? 그러니까 기억하세요. 기억. 그리고 설명 연습해 보세요. 설명을 막 해보는 거야. 옆에 친구 있다고 생각하고 막 설명 연습해 보는 거야.